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또한 어제 우리 저녁 최윤아 집사님 시아버님이 소천하셔서 또 우리 서울에 있는 보훈병원 함께 위로 예배 다녀왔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최윤아 집사님 장례 이제 오늘 마무리가 되는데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유족들 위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첫 표적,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첫 표적이에요. 여러분, 처음이라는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저는 언제 기쁘냐, 여러 많은 것들 가운데 간혹 가다가 이런 얘기 들어요. 목사님, 예수호매실교회에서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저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처음이에요. 이런 얘기 가끔은 듣거든요. 예, 그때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왜? 그 처음 하는 그 경험을, 그 기쁨을, 그 감사를 함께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교회가 그러한 마당이 될 수 있었다는 게 그게 너무나 기쁜 거죠. 자, 첫 표적, 물이 포도주가 되는 사건입니다. 배경을 먼저 보실까요? 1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자, 사흘째 되던 날. 우리가 올해부터 매일 성경을 이 큐티책을 통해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큐티 해설글에 보시면 너무 잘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요한복음을 기점으로 1장에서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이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오거든요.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자, 이튿날이면 화요일이죠. 이튿날이면 수요일이죠. 이튿날이면 목요일이죠. 그러니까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세 번에 반복되는 날이 4일이 걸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 사흘째 되던 날, 예, 3일을 더 더해 보세요. 뭐가 됩니까? 7일째가 되는 날. 요한복음 1장 1절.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때도 말씀이 육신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장 처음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창세기의 말씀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를 연상시켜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따라 마지막 7일째 뭐 하셨습니까? 모든 것을 다 마치고 안식하셨더라. 오늘 본문 사흘째 되던 날이 마치 창세기의 처음 시작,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들이 막 세워지고요. 마지막 일곱째 날 안식하며 기쁨을 누렸던 것처럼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날이죠. 갈릴리 가나의 결혼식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쁨이 넘쳐요. 감사가 넘쳐요. 참된 안식의 기쁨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 저의 결론인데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최상급의 포도주로 인해 사람들은 기뻐하였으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인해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 다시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포도주가 떨어진 것, 하지만 더 좋은 포도주를 마시게 된 것으로 기뻐하지만 우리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알게 된 것에 대해 더더욱 기뻐해야 된다. 이게 오늘 저의 결론이에요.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엄마에게 여자여, 이 용어 아시죠? 귀나이, 귀부인들을 향한 존칭어입니다. 하대어가 아니에요. 존칭어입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나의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거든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마리아는 뭐라고 합니까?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을 하든지 그의 말에 순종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오늘 주목하고 싶은 것은요, 6절이에요. 6절 보세요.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자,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 중동 지역입니다. 먼지가 많아요. 그래서 그들은 또 샌들을 신고 다녔잖아요. 발에 먼지가 가득 묻어져 있습니다. 손에도 먼지가 묻어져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실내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먼지 범벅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늘 여기서 말하는 정결 예식은 어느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기 전에 밖에 대문 앞에 돌 항아리가 있어요. 그리고 물이 있어요. 그 물은 뭐냐? 손 씻는 물, 발 씻는 물입니다.
자, 지금 예수님이 무슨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셨느냐? 손 씻는 물, 발 씻는 물로요. 뭔가 좀 찝찝하시죠? 자, 그런데 여기에 오늘 본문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를 정결케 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를 깨끗게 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물이에요? 예, 샤워하고 머리 감고 세수하고 물 우리를 정결케 하죠. 하지만 그 물이 정말 우리를 정결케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우리의 마음에 온갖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 불순물을 정결케 하지 못해요. 정결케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요한복음에서는 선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예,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입니다. 생명의 빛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리함으로 사람들에게 기쁨과 결혼식의 문제를 그냥 해결하는 분, 그 정도 차원이 아니에요. 정결 예식을 따라 쓰는 그 물, 우리를 깨끗하게 하지 못해요. 우리를 온전케 하지 못해요. 하지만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 계세요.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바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람들은 더 좋은 최상급의 포도주를 마실 수 있어서 좋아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정말 좋아했던 게 있어요. 이 첫 표적을 통하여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그 영광을 바라보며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보았기 때문에 그것이야말로 우리들의 참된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정결 예식을 따른 물 필요합니다. 손 씻고 발 씻고 샤워하고 머리 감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예, 우리의 몸을 정결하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들의 모든 삶의 문제에 있어서의 진정한 정결케 하시는 분으로, 고로 우리는 무엇으로 기뻐해야 됩니까? 무엇으로 즐거워해야 됩니까? 단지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라는 이것이 아니라 그 표적을 일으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시죠. 즐거워하십시다. 감사하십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정결케 되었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믿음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